아세아 유니온 스프링클러 헤드의 내충격 성능의 우수함을 확인해보기 위해 타사의 스프링클러 헤드와 동일한 환경에서 충격을 가해 그 결과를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아세아 유니온의 스프링클러 헤드에 수직으로 충격을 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충격을 가한 후 한계 압력은 13메가파스칼 이상으로 측정되며 이는 충격 전 한계 압력과 동일한 수치로 아세아 유니온사의 스프링클러 헤드는 수직 충격에 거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음은 A사의 스프링클러 헤드에 수직으로 충격을 가했을 경우입니다. 실험 후 헤드가 산산이 분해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결국 헤드의 파손으로 한계 압력 측정조차 불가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또 다른 B사의 스프링클러 헤드에 수직으로 충격을 가했을 경우입니다. 역시 헤드가 분해되어 압력 측정이 불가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C사의 헤드에 수직 충격을 가했을 경우입니다. 충격 전 측정된 한계 압력인 8.0메가파스칼에서 충격 후 4.0메가파스칼로 현저히 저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아세아 유니온사의 스프링클러 헤드에 수평으로 충격을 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수평으로 충격을 가한 후에도 충격 전 측정된 한계 압력인 13메가파스칼 이상으로 동일하게 측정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A사의 스프링클러 헤드에 수평으로 충격을 가해 보았습니다. 충격을 받은 즉시 헤드가 산산이 분해되어 압력 측정이 불가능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은 또 다른 B사의 스프링클러 헤드에 수평으로 충격을 가했을 경우입니다. B사의 경우 역시 헤드가 분해되어 압력 측정이 불가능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C사의 헤드에 수평 충격을 가했을 경우입니다. 충격 전 측정된 8.0메가파스칼의 한계 압력이 수평 충격 후 압력 측정 자체가 불가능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.